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추상화에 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추상화란 무엇일까요? 수학에서의 추상화란 여러 수학적 대상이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성질을 통해 포괄적 의미의 수학적 대상을 정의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벡터라는 개념을 처음 배울 때는 그것이 화살표와 같은 것이라고 배우지만 조금 더 수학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벡터란 벡터합과 스칼라 곱과 같은 특정한 성질을 만족하는 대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해 어떤 수학적 대상은 그것이 가진 일련의 성질을 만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러한 방식으로 수학적 대상을 새롭게 정의하는 것을 추상화라고 합니다. 프로그래밍에서도 추상화가 존재하는데요. 프로그래밍에서의 추상화는 어떤 타입을 우리가 실제 존재하는 데이터 형태가 아니라 그 타입이 만족해야 하는 기능, 즉 method를 통해서 정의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정수형 타입과 실수형 타입이 가진 공통적인 성질인 덧셈이라는 기능을 가진 추상적 타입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상적 타입을 사용하면 프로그래머는 그 타입이 가진 method를 이용하여 조금 더 동적이고 자유로운 프로그래밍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학에서 추상화의 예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집합의 개념을 살펴봅시다. 우리는 처음에 집합이란 어떤 대상을 모아놓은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여기서 말하는 대상이랑 또 그러한 대상을 모아놓은 것이라는 표현은 매우 불분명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집합을 정의하게 되면 잘 알려진 러셀의 역설과 같은 모순적 명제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러셀의 역설에서는 자기 자신을 포함하지 않는 모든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에 관한 명제인데요. 이 집합이 자기 자신을 포함하는가에 대한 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합이 자기 자신을 포함하면 곧바로 자기 자신을 포함하지 않아야 하고 포함하지 않는다면 자기 자신을 원소로 포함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모순적 명제의 조금 쉬운 예로는 이 문장은 거짓이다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을 거짓이라 가정하든 참이라 가정하든 항상 모순적 결론에 도달합니다. 수학에서는 이러한 모순적 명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학자들은 집합을 정의하기 위해 불분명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는 명확한 공리를 개발하였습니다. 이를 집합공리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집합으로 할 수 있는 행위를 명시합니다. 몇 가지 예를 보겠습니다. 먼저 확장성 공리는 두 집합이 서로 같으려면 두 집합의 원소가 서로 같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두 집합의 원소 간의 비교를 통해 서로 같음을 판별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집합 공리는 두 집합의 합집합 또한 집합이다 라는 것인데요. 이는 두 집합의 합집합을 만들 수 있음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수학적 공리들은 수학적 대상이 무엇이다가 아닌 무엇을 할 수 있다를 정의합니다. 이러한 공리적 정의는 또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연수의 정의를 살펴봅시다. 자연수를 정의하려면 자연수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연수는 무언가를 세는 기능을 가진 수입니다. 무언가를 세려면 그 세려는 대상은 두 가지 성질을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는 각 대상이 서로 구분 가능해야 되고, 두 번째는 그것을 순서대로 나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자연수는 그 자체로도 서로 구분 가능하고 순서대로 나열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것이어야 합니다. 한편 자연수는 수 중에서 가장 먼저 정의되는 수이기 때문에 자연수 이전에 존재하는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자연수를 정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개념인 공집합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자연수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먼저 0을 공집합으로 정의합니다. 다음으로 1을 공집합을 원소로 포함하는 집합으로 정의합니다. 다음으로 2를 0과 1을 포함하는 집합으로 정의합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자연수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무한히 많은 자연수의 존재를 정의하려면 귀납적 원리를 사용해야 하고 이들의 연산을 정의하려면 다른 집합론적 공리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연수의 서로 구분 가능한 기능이 이와 같은 집합적 정의로 가능하고 집합 간의 포함 관계를 통해 순서를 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실수의 개념을 살펴봅시다. 우리는 대개 실수가 직선의 어딘가에 존재하는 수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러한 정의가 실수의 실체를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수 또한 실수의 공리를 통해서 정의됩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공리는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덧셈에 관한 공리, 두 번째는 곱셈에 관한 공리, 그리고 세 번째는 순서에 관한 공리, 그리고 마지막은 실수의 완비성이라고 불리는 공리입니다. 이 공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는 이러한 공리를 만족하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추상화를 어떻게 사용할까요? 프로그래밍 언어의 목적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데이터의 타입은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정적인 타입뿐만 아니라 추상적 타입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추상적 타입은 그 타입이 만족하는 일련의 기능, 즉 method라고 불리는 함수로 정의됩니다. 추상적 타입을 사용하면 프로그래머는 그 타입이 가진 기능에 집중하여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추상적 타입을 지원하는 대표적인 언어인 Go 언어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또 다른 타입과 같고 다름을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element라는 추상적 타입을 정의하고 싶다고 가정해 봅시다. Go 언어의 추상적 타입을 인터페이스라고 합니다. Go 언어의 문법으로 이와 같은 추상적 타입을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는데요. type interface, 그리고 method의 이름 equals, 그리고 input 타입인 any, 그리고 output 타입인 boolean type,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입력과 출력 형식 및 equals라는 이름의 method를 가지고 있는 어떠한 타입이라도 이 element라는 추상적 타입으로 취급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예로 유한한 원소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의 finite이라는 추상적 타입을 정의해 봅시다. 어떤 원소가 유한하다면 그 원소의 개수를 알 수 있어야 하므로 len이라는 이름의 method가 존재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len의 인풋은 존재하지 않고 아웃풋은 원소의 개수를 integer 타입으로 반환합니다. 이와 같은 형식과 이름의 method를 가진 모든 타입은 finite interface로 취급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수학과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추상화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를 서로 비교해 봅시다. 수학에서 어떤 대상을 정의하는 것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타입을 정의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 타입은 추상적 타입으로 생각해 봅시다. 모든 수학적 대상은 근본적으로 일련의 공리에 기반합니다. 이는 대상의 기능을 정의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의 추상적 타입도 기능을 정의하는 method들로 정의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대상으로 수학에서 계산하는 대상은 부피, 판별식과 같은 불변량들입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이렇게 정의된 타입으로 무엇을 계산하기 위한 함수를 작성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추상화된 수학적 개념, 구체적으로는 기하학적 개념을 프로그래밍 언어의 추상화 타입으로 재해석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필요한 첫 번째 이유는 수학의 추상화가 공학적 사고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고, 두 번째로는 자유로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여 다소 딱딱한 수학적 추상화 과정을 유연하게 풀어보기 위함입니다. 더 나아가 이 과정을 통해 수학적 개념을 구조화하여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Go 언어를 주로 사용하며 다음 영상에서는 Go 언어에 대한 소개와 함께 수학적 개념을 하나씩 추상화하여 Go 언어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